예, 2021년 4월 1일 목요일 고난주간 저녁기도회 네 번째 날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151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다 같이 찬양되심으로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내 기쁨 영원하도다. 눈으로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이름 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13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23장 13절에서 25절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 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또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우리 고난 주간 저녁 기도의 마지막 날 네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양심의 소리를 듣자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간혹 양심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양심 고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숨겨진 진실을 밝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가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을 견디지 못하고 한 직원이 양심적으로 진실을 폭로하는 것을 말하죠. 그 직원은 왜 그렇게 견디지 못했을까요? 어느 날 자신이 자신의 양심의 소리를 들은 겁니다. 신자이든 불신자이든 양심이 있죠. 우리는 믿음 이전에 양심의 소리를 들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아닙니다. 양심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고 양심을 속이는 사람도 있지만 또한 믿음이 없어도 양심을 따라 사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누가 옳은 사람일까요? 바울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사도행전 24장 16절의 말씀이죠.
여러분, 크리스찬은 하나님에게나 세상에 대해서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살도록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자기 양심의 소리를 듣지를 못했습니다. 빌라도는 고발하는 자들을 다 불러놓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대들은 이 사람이 백성을 오도한다고 하여 내게로 끌고 왔지만 보다시피 내가 그대들 앞에서 친히 신문하여 보았지만 그대들이 고발한 것 같은 죄목은 아무것도 이 사람에게서 찾지 못하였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죄가 없다 그 말이죠. 또한 빌라도는 원수였던 헤롯과 친구가 되고 나서 헤롯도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라고 말하면서 그냥 내가 매질해서 풀어주겠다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기까지 보면 빌라도가 자기 양심의 소리를 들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 고소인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가만히 있지 않죠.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라고 소리를 외칩니다. 여러분, 군중심리라는 게 있습니다. 집단 이기주의라고도 부릅니다. 악을 위해 하나로 뭉치는 겁니다. 선을 위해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악한데 열심을 다하는 겁니다. 이 무리들은 자기 양심의 소리를 듣지를 못합니다. 아니요, 아예 들으려고 하지를 않지요. 양심을 버린 사람들입니다. 혹시 그 중에 양심의 소리를 들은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양심대로 행동을 하지 못하죠. 왜 그렇습니까? 그 집단이 그 양심을 다 밟아버리기 때문에요. 내가 괜히 양심적으로 행동하다가 그 집단에게 왕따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집단이 아닙니다. 믿음은 개인입니다. 나와 하나님입니다. 나와 예수님입니다. 그런데요, 양심도 다르지 않습니다. 양심도 개인입니다. 하나님과 내 사이에 양심이 바른 양심이 되어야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은 내 스스로 나의 양심의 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빌라도가 다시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하자 군중들이 다시 소리를 지릅니다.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계속해서 외칩니다. 아직은 그때까지 그 빌라도가 자기 양심의 소리를 듣는 것처럼 또 보입니다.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합니다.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겠다.
그런데 군중들이 다시 더 크게 소리를 지릅니다. 23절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소리가 빌라도를 이겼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악의 소리가 빌라도의 양심을 이겼다는 말이죠. 소리가 양심을 밟아버린 것입니다. 군중의 집단이 양심을 눌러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어느 큰 집단에 큰 교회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속에 속해 있다고 하는 것은 잘못된 일은 아니지만 때로는 그 큰 집단이 나의 양심을 빼앗아 버릴 수 있다는 위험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조심스러운 일이죠. 집단이 나의 양심의 소리를 듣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게 중요한 일이지만 여러분, 먼저 양심의 소리를 들읍시다. 빌라도는 결국 굴복했습니다. 군중의 소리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죄도 없는 예수님을 사형언도로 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군중에게 넘겨주고 1급 살인자 바라바를 풀어줍니다. 이것은요, 상상할 수 없었던 막장 드라마 같은 그런 이야기죠. 양심을 팔아먹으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빌라도는 자기 양심을 배반했습니다. 예수님의 무죄를 알면서 예수님을 죽인 것이죠. 양심의 소리에 빌라도는 자기의 귀를 막아버린 것이죠. 예수께서 빌라도에게 하신 말씀이 있죠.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저는 이 말의 속뜻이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빌라도야, 나를 너에게 넘겨준 자보다 자신의 양심을 속인 너의 죄가 훨씬 더 크다. 우리가 믿음, 믿음 그러지만 말고요. 내 양심의 소리에 좀 귀를 기울입시다. 믿음보다 양심이 더 중요하단 말이죠. 예수님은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인을 정죄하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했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하나씩 둘씩 모두 도망을 쳤다.
양심의 가책을 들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사람들의 어떤 믿음에 대해서 호소한 게 아니라 양심에 대해서 호소한 거예요. 믿음 좋다 하고 양심 팔아먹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바울은 집사가 되려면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보면 양심이라는 것은 믿음을 담는 그릇이죠. 근데 그릇이 깨끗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은 청결한 양심을 가졌던 디모데를 너무너무 부러워했습니다. 믿음 좋은 디모데가 아니고 깨끗한 마음을 가진 그런 양심을 가진 디모데, 그를 부러워했어요. 우리도 부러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양심적으로 삽시다. 양심의 소리를 들읍시다. 그게 어쩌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 아닐까요? 고난주간은 무엇입니까? 저는 양심의 소리를 듣는 시간이라고 믿습니다. 저 여러분이 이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양심의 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믿음, 믿음 그렇게 입으로는 떠들고 믿음 좋다고 하지만 때로 아니 종종 우리 양심을 팔아먹을 때가 있습니다. 양심의 소리를 듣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예 들으려고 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나를 속이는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를 용서해 주시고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진정 저희들이 믿음을 잊기 전에 우리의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내 양심이 깨끗한 양심이 돼서 주님을 섬기고 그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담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은 금요일, 성금요일입니다. 저녁에 8시 같은 시간에 주일처럼 실시간 예배로 드립니다. 제가 유튜브 주소를 여러분에게 발송해 드리면 그 시간에 가능하면 같이 참여해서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라고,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녹화된 것을 보면서 성금요일을 은혜 가운데 보내시고 그 다음에 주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